기왕에 아인슈타인 방정식 얘기를 한 김에 우리가 전에 조금 다른 방식으로 아인슈타인 방정식을 유도를 할 때 고민했던 바를 다시 한번 재조망하는 것도 좋은 일이 되는데요. 전에 논했을 때 소위 non-relativistic matter라는 물질들만 가지고 에너지 모멘텀 텐서를 구성을 하면 질량 density에 해당되는 T00 component가 다른 component들보다 훨씬 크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근데 지금 이 선형 근사에서 trace reversed 버전의 metric fluctuation을 가지고 harmonic gauge condition을 염두에 두고 아인슈타인 방정식을 적으면 방금 위에 적은 것처럼 굉장히 간단한 방식으로 적히니까 거기서는 그냥 아인슈타인 방정식의 00 component가 곧장 뉴튼 중력의 field equation이랑 매칭이 돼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두 방정식을 비교를 하면 h bar의 00 component가 곧 마이너스 4배의 뉴튼 중력의 potential이 될 수밖에 없고요. 아인슈타인 방정식의 좌변과 우변이 term by term 바로 매칭이 되니까, 복잡한 linear combination 없이 한 term 대 한 term씩 매칭이 되니까 우변의 에너지 모멘텀 텐서의 대소관계가 저런 식으로 주어졌었다면 좌변의 metric fluctuation 텐서도 역시 똑같은 방식으로 대소관계를 만족을 해야겠죠. 다시 말해서 이 h bar에 대해서 linear한 order에서는 h bar 00가 훨씬 크고 h bar 0i나 h bar ij는 0인 거나 다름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 trace reverse 하는 과정을 다시 역으로 해서 저 h bar 말고 오리지널 h로 되돌아가려고 하면 역시 그냥 계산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h bar 쪽에서 0, 0 component만 있고 나머지 component는 다 없는 셈 치자라고 선언하고 계산을 하면 h의 00 component는 h bar 기준으로 00 component의 2분의 1 한 거랑 같고요. 그 값은 마이너스 2배의 Newtonian potential 되고요. Off diagonal component 0i는 그냥 trivial하게 0이고 h bar의 ij component는 0이었지만 trace reversing을 하는 과정에서 0이 아닌 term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 역시 열심히 계산을 쫓아가면 마이너스 2배의 파이하고 3차원 크로네커 델타가 우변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과를 다 정리를 하면 저 Newtonian potential이 dt제곱 앞에 하나 들어오고 dx제곱 앞에 하나 들어오는데 이 최종 결과는 우리가 전에 조금 다른 경로로 계산했던 결과와 완벽하게 일치를 하죠. 뭐 교과서들 저자에 따라서는 처음부터 이 weak field approximation을 도입을 해서 뉴튼 중력과 아인슈타인 중력을 연결하는 식으로 논리 전개를 하기도 해요.
예, 방금 전까지 중력파 계산을 위한 세팅을 다 마련을 했고요. 본격적으로 중력파를 논해야 되는데 모든 파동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파동은 평면파, plane wave죠. 중력파의 plane wave 얘기를 하기 전에 그거보다는 조금 더 간단한 전자기파의 plane wave를 먼저 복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비슷한 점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맥스웰 방정식으로 돌아가서요. 전하밀도, 전류밀도는 다 0으로 꺼버리고 맥스웰 방정식이 간단하게 적히죠. 전기장, 자기장을 potential 기준으로 다시 적으면 역시 d'Alembert operator 하나 나오고 그리고 potential의 divergence hat한 모양에 해당되는 term이 하나 더 나오는데, 중력에서 얘기하는 harmonic gauge와 대응되는 gauge를 로렌스 gauge라고 부르고요. 로렌스 gauge condition을 대입을 하면 d'Alembert term 하나만 남고 다 없어져서 wave equation이 모양이 간단하고 wave equation이라고 부를 수 있는 범위 중에서 제일 간단한 모양이 나옵니다. Potential의 component가 4개가 있지만 네 component 다 똑같은 모양의 wave equation을 만족을 하고요. 참고로 gauge fixing condition의 이 로렌스 선생은 로렌스 transformation의 로렌스 선생과 다른 사람입니다. 근데 이 로렌스 transformation의 로렌스 선생이 더 유명한 분이다 보니까 이 gauge fixing condition을 논할 때도 그냥 이 철자법을 가져다 써서 원래 gauge fixing condition을 도입한 분의 이름이 묻히곤 하는데요. 그래서 유명한 물리학자가 되려면 이름도 잘 지어야 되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다시 물리 얘기로 돌아가서 plane wave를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면 한 번에 하나씩 plane wave 파형을 대입을 하죠. 이런 식으로. 뭐 일반적인 wave equation의 solution은 Fourier transform 모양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만 한꺼번에 여러 모드를 다 고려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모드 하나씩만 들여다보자라는 게 아이디어입니다. 그럼 이 plane wave 파형을 웨이브 방정식에다가 대입을 해버리면 저 exponential 안에 들어오는 wave vector K가 어떤 식을 만족을 해야 되느냐 보면 아주 간단하게 K 자기 자신과의 metric을 통한 내적이 0이어야 된다라는 조건에 도달을 하죠. 이 조건을 보고 흔히 massless condition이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저 wave vector를 mass와 연결하려면 엄밀하게 따지자면 양자역학을 조금 알아야 되죠. Wave vector에다가 h bar를 곱한 게 모멘텀 벡터로 재해석이 된다라는 스토리를 알면 wave vector의 자기 자신과의 내적이 0이라는 거는 photon의 mass가 0이라는 사실과 연결이 되긴 됩니다. 근데 뭐 양자역학 얘기는 더 이상 길게 하고 싶진 않고요.
Wave equation 말고 gauge fixing condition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역시 plane wave 파형을 대입을 해버리면 저 입실론이라는 벡터랑 K라는 벡터 사이에 내적에 관한 컨디션이 하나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gauge fixing condition을 생각하기 전에는 이 입실론이라는 polarization 벡터는, 저 입실론을 polarization 벡터라고 부른다는 사실을 미리 얘기를 안 했었네요. 이 polarization 벡터는 처음에 4개의 서로 다른 성분을 가질 수 있는 자유도가 있었는데 gauge fixing condition을 주고 나면 이 컨디션 때문에 가능한 component가 하나가 줄어드는 거죠. 그럼 하나 줄어들고 4개 중에 3개가 남느냐 면 그게 끝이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일반적으로 A를 gradient 람다만큼 shift 해도 물리적으로 달라지는 게 없다 그랬단 말이죠. 그거를 plane wave 범위에서 다시 한번 재현을 해보면 입실론을 람다라는 계수 곱하기 K라는 벡터만큼 shift 시킨 거는 물리적으로 달라지는 게 없다라는 얘기로 번역이 됐거든요. 근데 이미 로렌스 컨디션을 줬다고 해도 여전히 이만큼 shift 시키는 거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람다 K를 저 입실론 자리에다 대입을 하면은 위에 얘기한 massless condition 때문에 밑에 컨디션이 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감이 오도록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적당히 좌표계를 조절을 해서 저 wave vector K가 공간 성분 3개 중에 하나만 0이 아니고 나머지는 0인 식으로 값을 갖는다고 해요. 저 massless condition을 만족을 하려면 K의 time 방향 component는 무조건 0이 아니어야 되고 space 방향 component는 적당히 나눠 가질 수 있지만 우리가 공간 방향 로테이션을 적당히 해서 한쪽으로 0이 아닌 성분을 몰아줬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 좌표계에서의 polarization 벡터의 성분들을 입실론 0, 1, 2, 3라고 나열을 하고요. 그러면 k 입실론 내적 결과가 0이라는 사실로부터 우리가 어떤 조건을 유도해낼 수 있느냐? 입실론 0와 입실론 3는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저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 안에서 입실론 텐서를 조금 다시 적으면 0와 3 방향이 같아졌으니까 하나로 묶고 나머지 0, 3랑 관계없는 건 그냥 자유롭게 값을 가질 수 있도록 놔두고요. 근데 0랑 3를 묶고 나면 이거는 저 K 벡터랑 비례상수는 다를지언정 방향은 같잖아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다시 적을 수가 있는데 1, 2 방향은 영향을 안 받고요.
근데 위에서 얘기한 로렌츠 컨디션을 주고 나서도 여전히 살아남아 있는 gauge ambiguity, 그걸 residual gauge symmetry라고 좀 이상한 이름이지만 이름을 붙이곤 하는데 residual은 일부 fixing을 하고 나서 여전히 살아남는다는 뜻이고요. 저 residual gauge symmetry 입장에서 보면 입실론 텐서가 취할 수 있는 방향 성분 중에 K에 비례하는 건 있으나 없으나 물리적으로 영향을 안 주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물리적으로 의미가 있는 독립적으로 변할 수 있는 성분은 입실론 1, 입실론 2 두 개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photon은 내지는 전자기파는 두 개의 independent한 물리적으로 의미가 있는 polarization을 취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둘 다 모멘텀 벡터의 내지는 저 웨이브 벡터의 spatial 성분과 내적을 취했을 때 3차원적인 의미에서도 수직이기 때문에 transverse polarization이라고 부르고요. 그냥 전자기 교과서에 있는 웨이브 벡터의 방향과 전기장, 자기장 벡터의 방향이 서로 수직이라는 사실과 잘 매칭이 됩니다.